이번 시간에는 불상할 연, 사랑할 연 한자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상할 연은 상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마음신변이죠. 마음신변. 다음 도깨불닌입니다. 도깨불, 여기서는 반딧불이라고 합시다. 반딧불입니다. 마음속에 반딧불이 어떻게 되죠? 반딧불이 조금씩 반짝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마음속에 빛이 일어난다는 것은 연민의 정의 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사랑할 때, 사랑의 마음을 가질 때 반딧불처럼 뭔가 솟아오르죠. 그래서 사랑할 연. 그러니까 이 한자는 불상할 연으로 배우는 것보다는 사랑할 연, 불쌍함을 가지는 것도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발생하게 되겠죠. 마음속에 반딧불이 일어나는 것은 연민의 정인데 그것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할 연, 사랑할 연이라고 먼저 머릿속에 저장하고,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기 때문이다. 불쌍할 연, 이렇게 기억 저장하도록 하면 학습의 효과가 있겠습니다.